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김수 목사님이나 우리 이종일 장로님이나 유유 목사님이나 제가 그 집에 심방 가가지고요 잡았었을 때에 얼마나 세고 강한지 내 사람이 잡아도 잡을 수가 없을 정도의 그 창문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는 정말 표현할 수 없는 캄캄함이었습니다.
허리하고 좀 무릎하고 완전히 지쳐 지쳐서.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을 붙잡으셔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셨고 안 믿는 딸이 어, 아내가 되었고 두 사람이 지금 신학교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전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망하게 하는 것은 끊임없이 사단이 하는 일이고 흥하게 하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는 일입니다. 은혜 입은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목사 임직을 받을 텐데 어, 열심히 하나님 앞에 새 정성을 다한 충직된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차려. 어? 하나님 앞에 충성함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어, 자, 어, 충성함을 해야지.
노래 한 곡 더 하면
어제 노래 찬양 더.
어, 충성함을 해야죠. 일어나서 충성함을 가르쳐서 큰 소리로, 자, 큰 소리로.
화이팅!
하나님께 대하여 받들어 청 충성 순종.
자, 충성! 그 소리, 그 소리, 그 소리. 자, 자, 시작.
자, 다시 시작. 하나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순종 복종.
충성, 순종,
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행복한 사람 있으면 나오라 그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참 학교도 공부를 많이 했고요. 또 집안도 얼마나 좋은지 한의원으로 대단히 큰 건물을 가지고 어, 저분이 하고 있는 어, 저분의 이제 할아버지가 하셨죠. 그래서 어머니를 어, 한의사를 만들기 위해서 경희대를 보냈더니 가정가를 바꿔버렸어요. 뭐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여기까지 오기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다 그럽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그 외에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어, 죽음의 뜻에 얼마나 많이 걸렸는지 그럴 때마다 살려달라는 기도는 이 자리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졌던 일들이고 저와 여러분이 놀라운 은혜 속에서 발전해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좋은 일들이 앞으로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크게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웅 목사 한번 나와보세요. 우리 이웅희 목사님의 가정에는 웃대로부터서 전부 다 절함의 점입니다. 그런데 자, 이웅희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스카웃 되는데 자, 삼손이 뭐가 삼손이라 그러나요?
데빌라.
어, 들릴라. 자, 삼손이 뭐가 삼손이라 그러나요? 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진지 한번 보세요.
장사, 천하장사.
손가락 세 개.
손가락 세 개가 삼손이다 그랬으니까 성경이라고는 성경 자체가 없는 일이지 않겠어요? 뭐 기도가 있겠습니까? 성경이 있겠습니까? 지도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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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경을 읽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공부하게 하시고 또 해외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나가셔서 또 안가밖에 준비시키시고 어, 그렇게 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눈이 어두웠지만 눈을 밝게 만드셨고 귀가 어두웠지만 귀를 밝게 만드셨고 길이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길을 내셔서 오늘 목회자로서 참 신실하고 충직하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 교회가 부족함이 없도록 안가밖에 열 명을 대신한 백 명을 대신한 안가밖에 살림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주위에 우왕좌왕한 삶이 아니라 오늘도 매 순간마다 기도하라 그랬으니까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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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충 대하지 말고 정말 중심으로 진심으로 상대를 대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감화를 시키고 감동을 시키고 바른 길로 인도하고 그런 걸로 말미암아 삶의 질을 바꿔놓을 수 있는 보람있고 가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아멘.
행실과 가심, 우리 교회에 이제 들어가면 되겠어요. 우리 교회에 공공칠 가방을 들고 머리가 희끗희끗하게 해서 또 더 나가서 이런 어 뭐냐면은 서류들을 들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저거 삼백 원짜리 사줄게, 이거 오백 원짜리 사줄게, 이거 백 원짜리. 그래서 강남 땅에 건물을 가 제가 지나가면서 값을 거의 안 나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시간을 어, 보냈지 않겠어요? 따라합니다. 절대로 사람 믿지 마라.
절대로
사람 믿지 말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절대로 사람 믿지 마세요. 사람 믿지 마세요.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고 아멘.
아멘. 아멘.
복을 주실 때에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 후유증 없는 물질 여러분에게 받을 만한 믿음과 그릇과 시간과 때가 되면 다 여러분에게 옷이 맞도록 입혀줍니다. 막 옷 이쁘다고 한 번만 해보세요.
어디 보다.
어, 내가 내 옷을 사 입어본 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누가 갖다 입혔느냐? 저기 서가 있네. 저기 저기 한번 돌아보세요. 어, 저분이 그냥 롯데백화점에 있으니까 시시각각으로 안 가져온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 구매는 신발 하나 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신발이 딱 맞아 떨어졌고요. 스타킹 구매 명품 거 들어오는 거 우리 저 어, 누구지? 우리 김성일 장로님 그거 가는 것이 다 명품에서 해외에서 들어왔는데 그때 이제 스타킹 하나 빼서 신었는데 얼마나 명품 스타킹이 질기고 어, 튼튼하고. 그래서 시시각각으로 하나님 때를 따라 다 베풀어 줍니다. 더 크게 아멘!
아멘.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몸을 위해서 돈 들어가는 일 하나도 없습니다. 어, 시시각각으로 주고 사고 나누고 사고 베풀고 사고 흩어 구제하고 삽니다. 우리 어, 김정희 목사님 정말 잘 섬기거든요. 섬기니까 이분은 돈이 없어도 돈이 그냥 움직이는 통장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저와의 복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출입에 자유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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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믿지 말고 환경 믿지 말고 관계 믿지 말고 코에 수가 있는 사람 믿지 말고 살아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이분이 유 교수님이신데 연세가 지금 얼마시라고 그러셨나요?
칠십팔 세.
칠십팔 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내가 준비를 많이 해놨거든요. 많이 해놨는데 진짜 우리 교회 한번 세우고 싶다고. 아, 글쎄. 세우세요, 세우세요. 할렐루야. 세우세요.